산업안전기사 1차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헤드십의 특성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상관과 부하와의 관계는 개인적인 영향이다. 학습자가 자신의 학습 속도에 적합하도록 프로그램 자료를 가지고 단독으로 학습하도록 하는 안전교육 방법은 정답 프로그램 학습법. 인간관계의 메커니즘 중 다른 사람의 행동 양식이나 태도를 투입시키거나 다른 사람 가운데서 자기와 비슷한 것을 발견하는 것은 정답 동일화. 다음의 교육 내용과 관련 있는 교육은 작업 동작 및 표준 작업 동작의 습관화, 작업 전후의 점검 검사 요령의 정확화 및 습관화. 정답 태도 교육. 데이비스의 동기부여 이론에 관한 등식에서 그 관계가 틀린 것은 정답 2번 상황 곱하기 능력은 동기유발. 산업안전보건법령상 보호구 안전인증 대상 방독 마스크의 유기화합물용 정화통 외부 측면 표시색으로 옳은 것은 정답 갈색. 재해원인 분석기법의 하나인 특성 요인도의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등변은 원칙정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향하여 가는 화살표를 기입한다. TWI의 교육 내용 중 인간관계 관리 방법, 즉 부하 통솔법을 주로 다루는 것은 정답 JRT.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규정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단 그 밖의 안전 및 보건에 관한 사항은 제외한다. 정답 1번 재해코스트 분석 방법. 재해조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조사는 현장을 정리한 후에 실시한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의 종류 중 경고표지의 기본 모형 형태의 다른 것은 정답 3번 폭발성 물질 경고. 무재해운동 추진의 3요소에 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모든 재해는 잠재요인을 사전에 발견 파악 해결함으로써 근원적으로 산업재해를 없애야 한다. 도수율이 24.5이고 강도율이 1.15인 사업장에서 한 근로자가 사하여 퇴직할 때까지의 근로손실일수는 정답 115일. 학습을 자극에 의한 반응으로 보는 이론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시행착오설. 하인리히의 사고방지 기본 원리 5단계 중 시정방법의 선정 단계에 있어서 필요한 조치가 아닌 것은 정답 4번 안전점검 및 사고조사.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교육 교육 대상별 교육 내용 중 관리감독자 정기교육의 내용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정리정돈 및 청소에 관한 사항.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프레스를 사용하여 작업을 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unload 밸브의 기능. 일반적으로 은행의 접수대 높이나 공원의 벤치를 설계할 때 가장 적합한 인체 측정 자료의 응용 원칙은 정답 평균치를 이용한 설계. 위험분석 기법 중 고장이 시스템의 손실과 인명의 사상에 연결되는 높은 위험도를 가진 요소나 고장의 형태에 따른 분석법은 정답 CI. 작업장의 설비 3대에서 각각 80dB, 86dB, 78dB의 소음이 발생되고 있을 때 작업장의 음압 수준은 정답 약 85.5dB. 일반적인 화학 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 절차에 있어 안전대책 단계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위험도 평가. 욕조곡선에서의 고장 형태에서 일정한 형태의 고장률이 나타나는 구간은 정답 우발 고장 구간. 음량 수준을 평가하는 척도와 관계없는 것은 정답 2번 HSI. 시료 온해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아닌 것은 정답 3번 복사열. FT도에서 시스템의 신뢰도는 얼마인가? 단 모든 부품의 발생 확률은 0.1이다. 정답 3번 0.9982. 인간공학 연구 방법 중 실제 제품이나 시스템이 추구하는 특성 및 수준이 달성되는지를 비교하고 분석하는 연구는 정답 평가 연구. 어떤 설비의 시간당 고장률이 일정하다고 할 때 이 설비의 고장 간격은 다음 중 어떤 확률 분포를 따르는가? 정답 지수 분포. 시스템 수명 주기에 있어서 예비 위험 분석이 이루어지는 단계에 해당하는 것은 정답 구상 단계. 정보를 전송하기 위해 청각적 표시장치보다 시각적 표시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경우는 정답 2번 정보가 후에 재참조되는 경우. 감각저장으로부터 정보를 작업기억으로 전달하기 위한 코드와 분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정답 2번 촉각 코드. 인간 기계 시스템 설계 과정 중 직무 분석을 하는 단계는 정답 제3단계 기본 설계. 의도는 올바른 것이었지만 행동이 의도한 것과는 다르게 나타나는 오류는 정답 스림. 동작 경제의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정답 4번 두 팔의 동작은 동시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것. 두 가지 상태 중 하나가 고장 또는 결함으로 나타나는 비정상적인 사건은 정답 결함 사상. 설비 보전 방법 중 설비의 열화를 방지하고 그 진행을 지연시켜 수명을 연장하기 위한 점검, 청소, 주유 및 교체 등의 활동은 정답 일상 보전.
구독, 좋아요.